선배, 영길 선배라는 분과 같이 광주 공연을 가고 있었어요.
어?
아, 네.
근데 딱 차에 타셨는데 영상이 하나 뜨는 검둥.
응.
뜨는 검둥.
레깅스 룩북 영상. <laughs> 이건 실화임둥.
레깅스 룩북이요.
오, 해명하십시오.
해명이 필요한 것 같소, 동지.
틱톡이나 인스타 키면은 저절로 또 뜨는 동영상 있죠.
전 안 뜬 둥.
그게
자, 우리 여성 동무들 다 모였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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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습니다.
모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둥.
둥, 아.
둥. 내가.
아침부터 모이니까 기운들이 빠져있어. 잘 모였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저번에 왔던 동무들의 영상이 반응이 좋았어. 그래서 이번 주에 다시 모였디.
그 좋은 겁니까?
그 정도면 우리 채널에서 아주 좋은 거야.
비웃었습니다.
근데 왜 돈을 안 주십니까?
근데 돈 줄 정도로 좋진 않았어. <laughs> 그래서 일단 스몰 토크로 그 한 주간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 명씩 발표해보라.
무슨 일이 있었는지 뭐 어떤 걸 발표합니까?
<laughs>
그냥 네 일상을 얘기하라는 거야.
늘 싸움에 말합니까?
그렇게 할 거면 나가. 너 창문으로 나가. 너 25층인데 창문으로 나가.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아무래도 주말에 하는 야간 알바인 것 같습니다.
오, 주말에 야간 심야에 알바하지 않아?
네.
밤일합니까?
PC방 알바. 무슨.
밤일하네.
밤일입니까?
네.
돈 많이 벌겠다.
아니요. <laughs>
거기서 뭐 기억나는 에피소드가 있어?
아, 그 같이 일하는 분이 있거든요. <laughs> 네, 같이 일하는 분이 있는데 그 저번 주에 그날이 마지막 일이었어요, 그분이. 근데 이제 막 약간 환영회를 하는지 손님이 갑자기 너무 많이 몰려가지고 제가 11시부터 4시까지 일하는데 내내 주문이 안 끊겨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아, 그 알바생이 잘생겼습니까?
아니요. 아!
아, 볼 수도 있.
아니요.
<laughs>
볼 수도 있지만 아니요.
아니, 너무 바로 나온 것 같아요.
바로.
어쨌든 그 얼굴 빵한 동무가
아니야! 그게 아니라.
피곤하게 했다 이거 아니야?
내 이상형 아닙니까?
아니, 전남친 아니야, 전남친?
이 동무 소개시켜줘라.
맞다.
소개해 주십시오.
애인 있습니다.
아, 심지어 애인.
혹시?
또 다른 임슬기가 있구만. 길 가다가 얼굴로 자빠지고 그런 사람 있으면 또 소개 좀 해줘라.
저희 주변에 많습니다.
아니라
다른 동무는 무슨 일 있었네?
저는 따끈따끈한 어제 일 하나 얘기하겠습니다.
오.
제가 선배, 영길 선배라는 분과 같이 광주 공연을 가고 있었습니다.
아, 네.
근데 딱 차에 타셨는데 영상이 하나 뜨는 검둥.
응.
뜨는 검둥.
레깅스 룩북 영상.
와우!
이건 실화임둥.
레깅스 룩북이요.
오. 해명하십시오.
해명이 필요한 것 같소, 동지.
틱톡이나 인스타 키면은 저절로 또 뜨는 동영상 있죠?
전 안 뜸둥.
그게 연관 영상임둥.
저절로 그런 게 뜬다고?
검은 레깅스는 뜬 적이 없음둥.
아, 침 꼴깍 삼키셨어 방금. 침.
혹시 부장동지 돋보기 좀 볼 수 있음둥?
어? 돋보기 한번 공개해 줄 수 있음둥?
무슨 돋보기?
인스타 돋보기 한번 공개해 주심둥.
아, 진짜 여기서 찍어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눈이 찌진났습니다.
왜 당황하셨음둥? 핸드폰 빨리 계신둥!
손전화 여기 있어요!
손전화.
나는 어떻대?
지우지 마십소!
마십숭.
뭐.
빨간 레깅스 있었음둥.
어제는 살색 레깅스였음둥!
이러면 오해야. 더 아예 카메라 비춰줘 하면 슬기동무 확인해보라.
아, 왜 저심둥?
자, 돋보기.
슬기둥 비춰.
다리 왜 떠심둥?
아, 여기 돋보기.
돋보기. 어?
못 봤어, 못 봤어.
뭔데?
뭐야?
겨드랑이. 겨드랑이.
겨드랑이?
팬티새가 있음둥?
니마이야? 어?
아래 얘기가. 근데 이 바로 옆에 진짜로 레깅스가 있습니다.
겨드랑이.
진짜 핑크 레깅스!
핑크 레깅스. 이거 괜찮아요? 괜찮습니까? 이거 나가도?
아니 지구에 있는 남자 중에 레깅스 싫어하는 놈은 없어.
진짜 돋보기에 여자만 있음둥.
아.
우와.
뭐야.
우와!
아, 이게 찐이네.
영길 선배는 레깅스를 좋아함둥.
그, 니마이였습니까?
싫어합니둥.
그래서 오늘
싫어하잖아.
이걸 왜 듭니까?
오.
아니 근데 본인의 일주일 일상을 얘기하는데 나에 대해서 왜 얘기하는 거야?
여기 검은 레깅스 여기 있음둥. 또 보고 웃으셨다.
오늘 전화가 있었음둥.
필요 없어. 이 동무는 손에 사마귀가 너무 커.
아, 그걸 말하면 어떡함둥?
저번 주에 영길 선배와 슬기 몰카를 찍었습니다. 말이 좀 이상한데. <laughs>
같이 찍었는데 뭐 셋이서.
그 몰카가 아님둥. 그런 몰카가 아님둥.
그 몰카는 아니었고.
제가 당했음둥.
몰카 컨텐츠.
뭐,
<laughs> 영길 선배가 슬기 몰카를 했음둥.
또 어딜 찍었음둥?
이게 보시면은 아, 전신을 다 찍었습니다.
어디 레깅스 입었음둥?
전신을 다 찍었습니다.
어디?
<laughs>
아, 좋아하시면 어떡함둥? 상상했음둥?
뭘 상상해?
굉장히 오래 찍었음둥. 밀폐된 공간에서.
이렇게 자극하면, 네, 레이디 액션에서 확인.
오, 와, 진짜 별거 아닌 거를 이렇게 부풀리게 잘하다니. 그 동무들이 반응이 좋아서 지금 여기 업그레이드 됐어. 조명도 설치됐고 저기 대형 모니터도 설치가 됐디.
오. 근데 임슬기는 조명을 쏴도 왜 이렇게 까만 거야?
오.
<laughs> 세 개 쏴주시라요!
조명 하나 더 추가시켜 주시라고.
현경 동지한테 갑니다.
그 원래 까마면은 빛을 흡수하는 게야. 반사를 못해.
와.
과학적입니다.
<laughs> 그렇지. 그래가지고 요번에 해볼 게임은 제목 짓기 게임이야. 가장 재미없는 동무는 이걸로 한 대씩 맞는 게야.
이거 진짜 아무나 못하는 진짜 어려운 겁니다.
이거 너무 어렵습니다.
아, 왜냐면 이거 진짜 걱정돼.
근데 서양 동무 너무 부담 갖지 마라.
욕먹는 거. 부담을 가져도 됩니다.
그 재미가 존나 없으면 그래서 더 재밌을 수도 있어. 너무 재미없었다.
재미가 없으면?
댓글에서 욕먹는 거 아님등?
첫 번째.
오늘 제육볶음이 너무 짰어.
아, 어떻게 저런 생각을. 와, 기발하다.
정답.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지?
오!
근데 형형 너무 순발려가지고 좋았어.
감사합니다.
오.
제일 먼저 다 발표했어.
슬기 이상형?
아, 좋았다. 아, 좋았다.
아.
오, 좋았다.
근데 찐입니다. 진짜 찐입니다.
와.
그래서 더 웃긴 게야. 리얼이라.
그냥 빠은 거 말고 살집 있는 빠음을 좋아하신 거였습니까?
그냥 추남을 좋아합니다.
저기 있는 노트북도 먹을 수 있을까?
아, 재미없습니다.
아, 비슷한 거 했는데.
감정 실어서 채점하지 마라.
내 손가락이 왜 저리 조그맣네.
너도 그렇게 생각해.
귀엽습니까?
저 손가락이 귀엽다고? 아직 물이 덜 빠졌고 막. <laughs> 림선장 동무.
안경 때문에 관자놀이 존나 아프네. 너무 많이 껴 있습니다.
오, 오, 관철력.
아파 보이긴 해.
자, 이제 효령 동무.
저도 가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재밌네.
그냥 연기로 살려. 기세로 살려.
아, 목 존나 끼네.
아. 와! 와, 1등! 1등!
괜찮은데?
꼴등이라고 생각하는 사람한테
지목하기. 하나, 둘, 셋.
나 1등이라며, 언니. 나 1...
뒤에서.
아, 뒤에서.
영길 동무.
일어섰다.
오.
와우!
오. 야, 이 새끼야, 사람이 노트북을 어떻게 먹니?
내가 나와줘야 돼.
<laughs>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이상한 시바이 치고 있어.
오.
오,
오, 오.
이 녀석아.
이거 모서리로 때리기 있습니까?
아니, 여기 안 아플 줄 알고. 아, 이거 또 주면 안 될 것 같지, 말이다.
아, 근데 너무 해맑으셨어.
이 새끼가 제일 아파. 저번 주부터 계속 이 새끼가 제일 아파.
당당봐.
아.
저 가겠습니다.
응.
거 에미나이 치마 한번 올려봐도 되겠습니까?
괜찮은데?
오.
영길 선배가 하는 말이잖아.
자기 몸무게가 49kg라고 했었나?
웃긴데? 웃긴데? 웃긴데?
선양 동무.
내 다리 사이에서 어떤 커플이 춤을 춘다.
오. 자기야, 바지 더 입으라 했잖아.
어떤 뜻이니?
옷을 조금, 남자가 옷을.
슬기 동무가 발표하네.
아, 나 지금 무지개 다리 건넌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웃기다.
아, 죄송합니다. 살렸다.
야, 이게 너무 박빙이야.
<laughs> 너무 이게, 아, 진짜 이게 노재미 박빙이니까 더 어렵다.
<laughs> 진짜. 자, 꼴등 뽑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아무도 모르는 북한 공감대를.
아니.
자, 가차없이 치라. 나랑 때렸을 때랑 똑같이 때려야 돼. 어?
아.
난 한 명만 노린다.
너나 브라 한 겹 더 입으라오.
맞은 머리보다 멘탈이 더 털릴 것 같아.
아플 것 같아. 잠깐만요.
오.
현경놈은 그 A컵이란 말이 많이 긁힌단 말이지.
오, 세다 세다. 슬기 씨는 세게 때릴 자격이 없는 것 같아.
아, 원래 끝에서 때리는 게 아니구나.
살려줘서 고맙다고 해야 됩니다.
사랑합니다.
자, 이것으로 그냥 몸풀기용 제목 짓기는 그만하고 밸런스 게임을 아예 제대로 준비했디.
오.
밸런스 게임이 카드가 있어. 이 중에 왜 요만큼밖에 없냐?
많은데요?
여기 꽉 차 있어야 되는데 순한 맛은 다 뺐어.
오!
와!
자, 그거는 효령 동무부터 발표해보라.
저는 내가 애인을 때리는 플레이 대 애인이 나를 때리는 플레이. 어딜 때리는지 말 안 했습니다.
때리냐 맞냐?
때리냐 맞냐의 문제죠.
이게 둘 다 해본 적이 없어서 뭐가 나올지.
거짓말. 안 때려봤습니까?
왜 때립니까?
<laughs> 왜 때립니까?
옥수수밭 안 가봤습니까?
안 가봤습니다.
옥수수로 맞아도 웃기겠다.
좋은데? 겁나 아플 것 같은데.
옥수수 털로 약간 좀 간지럽.
하?
거기 완전히 그거 성인용품 샵이네요.
<laughs> 옥수수 수염으로.
그래도 나 같으면 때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저도 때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오.
남자 손에 맞는 것보다야 여자 손에
남자를 때린다.
조금 덜 아프지 않을까?
이건 폭행 얘기가 아니야.
아니 그니까 아픈 거 싫으니까 내가 살살 때려주겠다.
아,
저는 맞는 게 더 좋습니다.
저도 화끈하게 맞겠습니다.
<laughs>
맞아서 달아오르겠습니다.
그러면 맞는 거 좋아하는 동무들은 어딜 맞고 싶은지 발표해보라.
저는 엉덩이 맞겠습니다.
어?
왜 좋아합니까?
왜 좋아?
왜 좋아합니까?
왜 뺍니까?
아니 세상에
저는 싸다고 맞겠습니다.
아, 뺨따기?
오!
싸다고?
뺨 맞으면서.
뺨 맞아봤습니다.
우후!
좋더라고요.
아니 이 얼굴을 때릴 데가 어디 있다고?
<laughs> 효령동무는 뭐가 좋습니까?
전 맞겠음 둥.
어딜 맞을 겁니까? 전?
아이고!
얼굴이 왜 빨개집니까?
젖 같은 소리 그만하라.
뭐가 더 싫은지, 샤워 한 달 안 한 상태로 섹스하기 vs 양치 한 달 안 한 상태로 키스하기.
저는 키스로 가겠습니다. 제가 마늘 먹고 그 마늘 냄새로 덮어버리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한 달간 양치하는 남자가 어우 승희야, 어우 많이 먹고 키스 못하겠어. <laughs>
너 혹시 양치 안 해?
나 마늘 냄새 너무 심해.
사랑한다면 덮어주겠습니다.
최악이다.
<laughs>
오, 어쨌든 양치. 요거는 딱 우리 여성 동무들한테 물어보기 좋은 것 같아. 길이 뭐가 더 좋아?
길길이.
1cm, 50cm.
1cm, 50cm?
너무 극과 극이네.
그럼 전 50cm 바로 가겠습니다.
50cm.
차라리 혀가 낫습니다. <laughs>
1cm가
만장일치 50이고.
아, 다음. 한 번 할 때 시간 10시간 대 10초.
10시간 가겠습니다. 10초는 실순둥. 키스만 해도 10초 넘게 쓴둥.
저도 10시간이 좋습니다. 10초는?
10시간이 현실적으로 안 된다니까.
그건 맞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
그러니까 내가 본 설문조사에서는 여자들이 지루를 더 싫어한다고 하던데.
아, 근데 저도 좀,
저는 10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10초 하고 만족 못하는 건?
자, 이제 제 질문인데 더 나은 상황.
음.
연인이 이성 친구를 씻겨주기 vs 이성 친구가 연인을 씻겨주기. 조건은 아주 구석구석 은밀한 부분까지 빡빡 씻어줌.
나 이거 저 똑같이 냈잖아.
<laughs> 골짜기도 다 씻겨줘야 됩니다.
저는 이성이 씻겨주는 게 더 낫습니다. 아, 이성을 씻겨주는 게 더 낫습니다.
본인의 남자.
연인이 남자친구가 이성 친구를?
그게 더 낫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니?
아, 제 연인은 씻김을 당하는 그런 스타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
무슨 소리야?
무슨?
수동적인 사람을 좋아함둥.
수동적인 사람이면 씻김을 당해야지.
능동적인 사람을 좋아함둥. 그 두 개는 원래 헷갈린 겁둥.
헷갈리.
누가 가서 얘 좀 씻겨줘라. <laughs> 나도 근데 애인이 이성 친구를 씻겨주는 게 더 나은 것 같어.
음.
왜냐면은 그게 더 낫지.
아니, 왜냐면.
저도 그게 나은 것 같습니다.
저도 아, 네.
저는 남자친구가 씻김을 당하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이성 친구가 내 남자친구를 씻겨주다가 발딱 서면
아니, 그 씻김 당하다가 살 수도 있습니다.
어.
이건 똑같습니다. 브라질리언 왁싱 할 때도 남자들 선다는데.
그렇긴 한데
그 여성 동무들이 잘 몰라서 그러는데 요거는 다른 자아야. 지가 알아서 움직여.
그렇다고 하고.
아, 거기에 내가 있습니까?
거의 그 정도 수준이야. 내 의사와 상관없어.
다른 이성이 내 애인 몸을 더듬는 것보다 주는 게 나은 것 같아.
네. 저도 네, 비슷한 맥락으로.
그래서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왜냐하면은 어차피 두 상황 다 나쁜 놈인 건 똑같은 건데 이제 변명할 거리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결국은 통일됐네.
저는 반대였습니다. 저는 남자친구가 씻김 당하는 게 낫다.
아, 왜 그렇지?
뭔가 남자친구가 적극적으로 이성을 만지는 것보다는, 왜냐면 자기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만지는 거니까 차라리 당하는 게 낫습니다.
오.
가슴도 만지고 할 거 아니고. 그게 싫었어.
오. 근데 뭐 가슴에 억하심정 있어.
<laughs>
어쨌든 그렇구만이래. 다들 참고하라. 우리 생활 총화를 하기도 전에 아주 동무들의 재밌는 입담을 다 들어봤어. 혹시 팬들이 있다면 다들 참고하라고. 다음 주에 다시 모일 때 또 재밌는 얘기들 들고 오라고.
또 모입니까?
안 올 겁니다!
으아! 이 채널 뭐야?
일상극장 왜 이래!